전 근데 약간 전 그게 되고 싶어요. 약간 카론의 여동생? 난 약간 카론의 여동생이 되고 싶어. 저 약간 카론의 여동생. 왜냐면 전 귀여우니까. 카동생. 저 약간 저의 신년 목표 새로 생겼는데 저의 새로운 신년 목표 카론의 여동생 되기. 약간 카동생. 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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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들 자손뻘이잖아. 그래도 신체는 18살이니까. 오빠는 누군가요? 카론의 모든 분들. 언제 여동생처럼 찡찡대는 거 잘하던데 또 할까요? 오빠! 불 좀 꺼줘! 오빠 뭐해? 빨리 불 꺼달라고! 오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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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빠 큰일 났어! 큰일 났어! 큰일 났어! 왜 그런데? 불 꺼져. <laughs> 청테이블 이쁘죠? <laughs> 경력자인가요? 아니요, 저 외동이요. 외동인데 유튜브 보면은 막 이렇게 연기하던데? 어머나!